네, 안녕하십니까. 예, 김진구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기타에서 주로 많이 쓰이는 8비트 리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 곡은 8분음표가 보시다시피 한마디에 8개가 있는 이걸 8비트라고 하죠. 8박자. 8박자에 대해서 많이 사용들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밑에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죠. 이렇게 악보에 보면 이건 저음부를 치라는 뜻이고, 요 밑에 있는 부분은 고음부를 위주로 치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저음부는 6번, 5번, 4번 현을 주로 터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고음부는 1번, 2번, 3번 현을 주로 터치를 해서 치는 리듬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두 박자하고 네 박자의 액센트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이제 여기서 좀 강하게 내려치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모양 있죠? 이런 모양은 downstroke, 내려서 치고, 이런 모양은 위로 치고, 그래서 upstroke라고 그러죠. 그래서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번갈아 가면서 치는 그러한 주법입니다. 자, 여기 오늘은 이세건 작사, 작곡, 이선희 씨가 노래했던 제이에게 라는 노래를 가지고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코드는 주로 D, G, E7, A7, 이렇게 해서 샵이 두 개가 있는 음계죠. D 음계, 우리가 얘기하는 라장조 음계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에 나오는 코드에 대해서 알아보면, 자, D 코드는 이거죠. D 코드는 이거죠. 자, G는 새끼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되고, E7은 네 줄을 다 이용합니다. 3번과 5번 현을 누르는 거로 돼 있는데, 보통은 그렇게 쓰지만 커팅을 하기 위해서는 주로 현을 많이 건드는 게 좋습니다. 커팅도 깨끗하고요. A7은 이렇게 물론 A7 이렇게 두 가지 현으로 이용해서 2번과 4번 현을 이렇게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하지만 보통은 작은 바레인이라 그래가지고 1, 2, 3, 4번 줄을 다 잡고, 3번 손가락, 요 3번 손가락으로 1번 줄에 3플랫을 이용해서 A7 이렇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악보에 나와 있는 대로, 자, 보통은 이렇게 되죠. 그냥 D 코드로만 친다면 이렇게 치지만 이제 커팅이 들어갈 때는 이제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두 박자하고 네 박자의 액센트가 있는 부분에 커팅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걸 또 구분을 또 했죠. 저음부, 고음부를 나누어서, 자, 이거죠. 저음부에서의 그 D 코드는 6번 현을 건들지 않습니다. 6번 현은 불협화음이기 때문에 건들지 않고 나머지는 그대로 쳐도 되는데 D 코드는 좀 주의해서 6번 현은 건들지 않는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구분해서 치면은 이렇게 되죠. G, 그러면 제가 4개의 코드 D, G, E7, A7 이 코드를 한번 쭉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커팅에는 또 핸드 커버라 그래가지고 이 부분과 이 엄지 부분에 살이 두툼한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용해서 커팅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에 맞지가 않고 처음에 두 번째는 이렇게 세 번째 박자를 이렇게 칠 수 있겠죠. 이렇게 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뮤트를 그냥 이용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J 스치는 바람에 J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쓸쓸히 그대 그리워하네. J 지난 밤 꿈속에 제이 만났던 모습은 내 가슴 속 깊이 겨울져 남아있네. 제이 아름다운 여름날이 멀리 사라졌다 해도 제이 나의 사랑은 아직도 변함없는데 제이 난 너를 못 잊어. 제이 난 너를 사랑해. 제이 우리가 걸었던 제이 추억의 그 길을 난 이 밤도 쓸쓸히 쓸쓸히 걷고 있네. 네, 이렇게 됩니다. 다카포니, 달세뇨니 이런 걸 송폼이라고 그러는데 대체적으로 1번, 2번, 예, 이렇게 순번 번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코다 표시가 있고, 그런데 이 노래 폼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 설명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래 중에, 연주 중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글리산도라고 그러죠. 이렇게 가볍게 내려주는 부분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죠. 표시는 보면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글리산도라고 그러죠. 이거를. 예, 그래서 그렇게 연주를 했습니다. 자, 맨 마지막 부분 쓸쓸히 걷고 있네 할 때 걷고 있네. 자, 이 부분 주의해서 연주를 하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쓸쓸히 걷고 있네. 예, 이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선희 씨의 제이에게 악보를 연주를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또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